녹화 시작하겠습니다.
네팔로 떠납니다.
헛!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헛.
아, 솜브라 뺏겼네.
너무 떨리는. 이게 변수가 진짜 많아 게임. 그쵸. 어 나이스. 이거 가져 생겼다. 무조건 버티기. 금방 가면 역시 똑같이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내가 너에 대해 알아낸 게 뭔지 알면 놀랄걸.
아마.
작은
난 과거의 나를 받아들였다. 네 위협은 신경 쓰이지.
어, 야, 딱 좋아. 오, 오, Let's get it.
파이팅.
우리 원숭이 짜지 말고 원숭이 빨리 와요.
라인 있어요.
라인 밀어내요.
라인 있어요.
라인 해킹 박을게.
오른쪽 맥크리. 맥크리 없어요. 아, 망했다. 우리 다 죽었어요.
분명히 라인 해킹이었는데.
오.
와, 이거 아파라.
민스님 공수? 오케이.
라인 해킹 할 테니까 들어와요.
아, 아까, 아, 아까.
한번 밀게.
우리 아마 죽을 것 같아요.
들어와.
들어오래요.
라인 해킹, 라인 해킹.
왼쪽에. 아나만 아나 필.
안 죽었어.
하나 필.
어, 빨리 빨리.
누구 물건지 얘기해.
야, 비트해킹!
우리 현지 죽어요. 현지, 현지, 현지 죽는다.
그럼요.
와, 야, 리퍼 개 아프다.
자리 해킹한다, 자리 해킹한다.
혹시 아직 안.
와, 이걸, 이걸 반응한다고?
어, 밥 또라이 왔다.
아, 밥 나왔어, 밥 나왔어, 밥 나왔어, 밥 나왔어.
정말 밥.
밥 새끼 왔다, 밥. 어, 오른쪽 자리야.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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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컷.
아, 필인데? 나이스.
여기까지다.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한거 갈까, 내가?
고고고고고.
들어갈까?
간다, 간다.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라인 해킹 할게.
오른쪽에 리퍼 있어요.
저기 저기 나노 나노망치여서 우리가 먼저 싸움 걸어야 돼.
오른쪽 리퍼.
그냥 이엠피 이엠피 다 맞추고 들어가자.
와, 이거 반응하네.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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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간다. 이엠피 다 맞추고 들어가자. 가자 가자 가자.
라인 보는 중? 아.
오케이 오케이 라인 밀치기 라인 밀치기.
안아보자, 안아보자, 안아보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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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내가 내가 라인 밀치. 아 잠만.
왼쪽 루시오.
오 거점에 라인 망치 조심.
정면 루시오. 아, 정면 하나.
리퍼, 리퍼 봐야 돼, 리퍼 봐야 돼.
하나 하나 하나.
정면 하나.
리퍼 리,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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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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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리퍼 왼쪽.
아, 졸로 가. 아.
뺑뺑 돌게.
자리야 필인데 카피.
좀 살인다. 레킹볼 힐 레킹볼 힐. 아니 아나니 거기 말고 <laughs> 레킹볼 힐 달라니까.
내가, 내가, 내가 비비, 내가 한번 비빌게.
포커싱이 갈렸어.
이엠피를 충전하는 중이야.
나 구십팔에 비빌게, 구십팔에.
아씨, 이걸 왜 줘?
아이고.
레킹볼 간다. 레킹볼 비빌게. 들어가.
아, 나 죽었다.
아나이킹! 루시필 컷! 나이스.
짤 짤 짤 짤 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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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자리야 잡아줄래요?
아 리퍼 좀 어떻게 해야 돼.
뭐야, 나 왜 켰어?
리퍼가 잠깐만.
아, 잘못 켰다.
오래 헬
자리야 제발, 나이스.
아, 잘못 켰어.
뭐야 겐지 궁을 왜 이제 쳐, 지금 켜.
이거 앞에 덮치, 덮치, 앞에 덮칠래?
진짜 잘못 켰어, 진짜. 나 간다.
럽시 잡아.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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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잘못.
다 뛰었어 다 뛰었어 다 뛰었어. 아나 먼저.
어디, 어디, 밥대가리.
밥벌로 뺐다,
밥대가리.
밥 재웠다 밥 재웠다.
밥벌로 뺐다.
우리 아나 또 없다.
이엠피 넣자, 이거 그냥.
밥 살아났어 밥 살아났어.
밥, 밥대가리.
나갔고. 안돼 안돼.
이엠피 건다, 이엠피 건다!
아
응, 응.
걷는데 왜 아무도 안 오지?
딜 넣을 게 별로 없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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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씨, 리퍼, 이 새끼.
루시오 보자, 루시오 보자!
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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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가 너무 아프다.
와, 이걸 재우네.
아, 졸로 가. 아. Oh my god, damn it.
기다려봐, 나 비빌게. 나 비빌게, 나 비빌게.
레킹볼 빨리 갈게. 좀만 비벼봐.
아, 못 가요.
레킹볼 왔어.
아씨, 에씨. 아씨, 새끼. 아씨.
아야 레킹볼 비볐어. 하나 잘랐어.
해볼만해, 해볼만해. 아나이킹 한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졸로 가, 아.
나 이거 지리 있어 지리 있어 거기 있어. 싸워봐. 지리 있는 데서 싸워봐.
아,
할만해 할만해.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나가는
비비는 거 하면 할만해.
아. 라인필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해볼만한데?
야, 일 한번
죽지 않아.
에, 비비고 있다.
아이씨.
나 궁 다 돌렸어.
이거 겐지 궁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버텨보자. 아이고.
아, 리퍼.
아, 진짜.
랑.
존나 했는데.
아, 내가 A를 잘못 눌렀어.
점수 영 대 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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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파이팅.
레, 레, 레. 레, 레, 레.
여기 리퍼를 너무 못 잡았다, 우리가.
Let's get it. 어디로 갈까요?
오른쪽.
Why is that?
야, 이, 야, 리퍼, 리퍼 돌아간다. 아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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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돌아간다고. 아나니, 리퍼 돌아간다고. 아, 씨, 말했잖아.
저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리퍼 잡으러 가자.
전투가 끝나면
우리, 우리 맥클 죽었다.
나도 죽었는데? 아나컷이다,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아이, 어.
아니야, 아, 오케이, 빼야겠다.
아, 아.
해볼만한데, 노일, 네? 상대 노일이야.
다 컷, 다 컷, 다 컷, 아, 아, 힐러 다 컷.
나도 일 없.
힐러 다 없어요. 다 없어. 다 아프네.
훨씬 나.
상대 힐러 다 없어요. 아이씨. 아, 뭐야.
엄살 부리지 마.
야, 치 맞았어. 우리 이거 입막 못하는데? 야, 필이에요, 필이야, 겐지님.
음악하면 해줘요.
맥크리 힐해줘, 맥크리 힐해줘, 아나니. 잡자. 섬난, 섬난, 섬난. 그렇지.
가벼운 부상이다.
호그 컷. 아이씨.
치료받아.
야타 먼저, 야타 먼저, 야타 먼저. 아, 야타 죽었다.
야타 뭐야.
아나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타 짤.
빠졌는데? 나이스.
나 불 붙었어.
아이.
오!
얘는 나한테 맡겨.
야, 입구에서 막아보자. 내 지뢰 있어.
라인, 상대는 라인이고 라인이 없는데?
라인 차이 너무 크고.
넌 내가 지킨다.
가자.
아이씨, 진짜 뭔데. 아, 안 먹었.
리퍼 아나 쪽으로 간다!
피곤해 보이는데.
나이스.
아, 실수로 안 먹었.
필요했다.
야, 야, 레키모 힐! 레키모 힐!
아나님, 나 보여요? 오른쪽에?
뭐? 뭐든 해봐! 잠들어라.
아나 필인데, 아나 필인데.
얘는 나한테 맡겨. 넌 강해졌다. 돌격해!
박대가리.
어, 힐 받아야 돼.
아이고, 늦었다. 얘네 궁만 빼자, 궁만 빼자. 비트 치지 마. 아, 해볼만한데?
아,
되나?
나이스. 비트 안 썼다.
어?
삼나노 한 명 죽여버릴게. 먼저. 여기, 여기 리퍼 있다.
ده هيفيدك.
야, 좆됐다.
리퍼 페어, 리퍼, 리퍼.
와, 이거 안 죽네?
아, 리퍼 페어, 리퍼. 왜 안 죽어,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왜 아나 없어요?
빼야 될 것 같은데, regroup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Regroup 하자.
수면총 빠졌는데, 아, 이거 지금 가도 지, 가면 지금인데?
아이고야.
아,
아니, 지금, 아니야, 아니, regroup 해야 돼, 우리.
넌 내가 지킨다.
끝났? 그니까, 가면 안 돼, 이거.
저 죽을 것 같은데? 나이스. 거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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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게 뭐야? 라인 없어요.
잠깐만 아프면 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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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쪽에 리퍼, 아나님. 아닌가?
이겼어. 나이스.
어, 이게 비트 안 쓰고.
나이스.
점수 일 대 일.
어이, 겐지. 네가 아무리 빨라도 총보다 빠를 순 없어. 정말 그런지 한번 보겠나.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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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우리 정면, 어, 정면, 정면 가야 하지 않나?
오, 사, 삼, 이, 일.
이 층 가봐요, 이 층. 이 층 가자, 이 층.
이 층?
가보죠, 뭐.
라인 또 나온다. 맥크리 나왔다.
넌 내가 지킨다.
아이고 아파라.
라인 고립, 라인 고립, 라인 고립, 라인 고립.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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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우리도 라인 있겠구나.
라인 필, 라인 필, 필, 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볼 수 있나? 자리야 볼 수 있나? 자리야 볼 수 있나? 아, 안 되겠다.
괜찮아.
난 거점에서 돌아요.
아픔 거의 돌았어요.
이거 그냥 용검 바로 채우면서 가자.
치료받아.
응? 나노?
아 나 잔다.
넌 강해졌다.
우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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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둠피, 저기 둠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적풍, 안, 적풍 안 썼어요.
치료했다. 치유 증폭.
한번 레킹볼 거에 호응해야겠다. 레킹볼님 찍을 때 들어갈게요.
야 우리 우리 루시오 일 대 루시오랑 일 대
어, 루시우랑 놀아요.
영혼의 맞다이 내가 이겨줬어.
어?
<laughs>
어?
나나, 레킹볼 왼쪽, 왼쪽 여기 봐줘. 들어가자, 들어가자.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제 괜찮을 거야.
루시 따봐.
하나랑, 하나 일시, 하나랑 놀고,
나 힐 줘.
치료했다.
존나 아프다.
넌 강해졌다.
할만하네. 이겼어. 나이스.
훨씬 나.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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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대가리, 밥 대가리.
실수했다. <laughs>
밥 대가리 막아요.
우리 아나 죽겠다.
아,
앞으로 가야 되는데 옆으로 눌러버렸어.
자리야만 아니고.
피가 없.
밥이 다 했는데?
다 바둑캐리?
밥 대가리, 밥 대가리.
루시오 필!
나이스.
레킹볼 힐 좀.
나이스.
아 잔다.
아, 다 가버려.
아나 보는 중.
아이, 새끼. 아이, 새끼.
거점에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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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새끼, 나는.
짤.
나이스. 여기 자리야 잡자. 아나니 가면 죽, 가면 죽어.
왼쪽에 맥크리.
라인이랑 놀고 있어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안 돼. 죽었어요.
소리.
쏘리.
잠깐만. 끝나갔다.
아나필! 쟤네도 아나 없어. 나도 죽었어.
아이고, 아파라.
그 정도는 날
자리야 피.
아, 아니야, 아니야. 못 비벼, 못 비벼.
쫓아낼 수.
어, 못 비비잖아. 야, 이거 가지마. Regroup 하자, regroup 하자. 공게이지 주지 말고.
아, 이거 나 계속 뻔짓하네.
나 뒤돌아서 한 명 부착해볼게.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실화냐? 나 십 초 있다 들어갈 수 있는데?
도착해도 지금 방벽, 자리야 방벽 때문에 안 될 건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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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살게.
아이고.
넌 강해졌다. 돌격해!
맥클필! 응.
그래서 먹었으면 먹었어. 나이스.
가자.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어, 예.
치유 중.
좋아요.
수고.
최고의 플레이.
어, 예, 뭐야.
그거야.
수고요. 수고해요. 수고요. 수고요.